우리의 노래가 마음을 울릴 수 있을까? 이. 오디션 본선을 향해 불꽃 튀는 연습을 하는 후보팀들의 모습이 카메라에 담겨지는데 새침대기 샤샤와 쥬쥬는 아이스크림을 놓고 티격태격입니다. 본선에서 부를 할머니의 노래를 연습하는 시크릿 플라워. 그런데 웬일인지 마음을 울리는 감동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피코야. 피코.
피코? 정말 귀여운 이름인데, 릴리? 그래, 요 귀여운 아기새랑 정말 잘 어울려.
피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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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코. 아, 몰라 몰라.
정말 귀여워.
정말 귀엽다.
음?
음. 마녀님!
깨어났군.
네, 깨어났다고요? 뭐가요?
드디어 전설의 새가 깨어났단 말이다.
어디, 어디요?
여기서 멀지 않다. 알을 깨고 이 세상에 나와 숨을 쉬고 있어. 아유, 기특한 것. 나를 위해 죽지 않고 부화에 성공했구나.
음. 마녀님, 전설의 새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시면 이 빠루가 번개처럼 찾아오겠습니다. 음.
음? 방해하는 냄새가 너무 많아.
음.
다른 동물들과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음.
아휴, 고약한 냄새 같으니라고. 이, 이런 냄새가 다 사라져버렸어.
저런.
아무튼 시크릿 타운 어딘가에 있는 게 분명하다. 타운을 샅샅이 수색하도록 해라. 바로.
알겠습니다, 마녀님.
어? 뭐야, 방귀를 끼다니, 피코.
그것도 바로 얼굴에 대고 너무해, 피코.
<laughs>
쬐끄만 녀석이 방귀 냄새는 제법인걸.
방귀 냄새도 아주 고소하고 귀여운걸. 우리 피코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무럭무럭 자라렴.
피코가 릴리를 잘 따르는구나. 다행이네.
음, 그런데 피코는 엄마 새가 없어서 너무 외롭고 무섭지 않을까요?
아니, 피코는 엄마 새가 없단다.
어?
어?
피코는 자연과 우주의 신비로움이 만들어낸 새야.
어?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아침 이슬, 태양과 달, 오로라의 빛, 그리고 바람의 노래가 한데 모아져 빚어낸 알이란다.
아...
이 책은 세상의 모든 전설과 신화를 모아놓은 책인데, 음, 여기 보면 피코라고 여겨지는 전설의 새가 등장해. 먹지도 않고 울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울지도 않는다고요?
하지만 지금 방금 방귀도 뀌었는걸요.
<laughs> 얘들아, 그건 방귀가 아니야.
그럼요.
그건 웃음소리야.
웃음소리?
말도 안 돼.
이상하다. 냄새가 아주 구수한 게 달걀 파이라도 먹은 것 같았는데. 음.
<laughs>
솜솜이 너.
<laughs> 믿거나 말거나 이건 웃음소리란다.
그런데 피코가 울거나 지저귀는 걸 아직 한 번도 못 들었어요.
그래, 역시 이 책에 적힌 전설에 의하면 피코는 무지하게 아름다운 목소리를 지녔는데 피코의 노래를 들으면 평생 그 목소리와 노래를 잊지 못한대.
우와, 대단하다, 피코. 언제쯤 너의 노래를 들을 수 있게 될까?
아, 쥬쥬, 네가 피코의 노래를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걸.
왜요?
피코는 평생 단 한 번 노래를 한단다.
평생 단 한 번이라고요?
그게 언젠데요?
아, 그건 아무도 몰라.
어...
행운이 따른다면 언젠가 우연히 들을 수 있을지도 모르지. 너희들이 로라 할머니의 노래를 우연히 듣고 감동받은 행운처럼 말이야.
모두 준비됐지? 그대로 한번 따라해보는 거야.
응, 알았어. 랄라랄랄랄랄랄랄라.
쥬쥬, 정신 차려. 할머니의 노래를 그대로 똑같이 흉내만 내면 된다고. 자, 다시.
어... 랄라랄랄랄랄랄라. 뚜루루루루루루루.
어?
아이, 참, 몰라, 몰라. 모르겠어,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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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어?
어, 어.
어, 어, 괜찮으세요, 선생님?
어, 이제 좀 괜찮아래요.
어, 아, 네.
이런 오랫동안 정든 안경인데.
치링 치링 치리링!
다행이야. 쥬쥬, 많이 놀랐지?
나보다 너희들이 많이 놀랐지. 미안.
큰일 날 뻔했어, 쥬쥬. 이 세상에 하나밖에 안 남은 레코드인데. 아, 정말 아찔했다고.
정말 가슴이 철렁했어. 아무튼 해피엔딩이니 정신 차리고 다시 연습.
<laughs>
어?
치링 치링 치리링! 레코드를 원래대로 만들어라!
어?
치링 치링 치리링! 할머니의 노래를 들려줘! 엉터리, 엉터리 마법! 어쩜 좋아.
쥬쥬, 마법으로 깨진 레코드를 다시 만들 순 있어도 할머니의 노래는 예전처럼 되돌릴 순 없다.
왜? 왜 안 되는데? 그런 엉터리 마법이 어딨어?
마음을 담을 수 없기 때문이지. 모든 걸 똑같이 복사할 순 있어도 마음과 감동을 똑같이 복사할 순 없는 거라고.
쥬쥬, 그만 울어. 할머니의 레코드가 깨진 건 너무 아쉽지만 그렇다고 할머니의 노래가 사라진 건 아니잖아.
하지만 이제 할머니의 노래를 다신 들을 수 없게 됐는걸. 이제 그런 감동을 느낄 수 없을 거야.
맞아. 할머니의 노래가 준 감동을 다시는 느낄 수 없을 거야.